저희가 제목을 자식이 웬수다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자식이 웬수. 누구 얘기일까요? 네, 남경필 경기지사입니다. 남지사의 큰아들이 필로폰 투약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가 됐습니다. 지난번 군복무 때 후임병을 폭행했다. 그래서 무리를 믿고 남지사가 사과했던 아들이 있는데 바로 그 아들입니까? 같은 아이예요?
예, 문제가 된 게 이제 큰아들이라는 겁니다.
네.
전화를 둘째 아들이 했는데 그래서 그거 보니까 뭐 둘째 아들이 문제가 있었나 했는데 둘째 아들이 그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 예. 네. 아, 예.
형이 큰아들이죠. 큰아들이 지금 경찰에 체포됐다. 마약 뭐 문제로서 뭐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급거 귀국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 바로 큰아들이 지난번에 군 복무 중에 후임병 폭행, 추행 이런 혐의로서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되었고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던 바로 그 아들이 또다시 이제 이를 그렇게 저질렀다.
네.
현재 그런 얘기입니다. 예.
네. 자, 그렇다면 2014년, 3년 전이죠. 남경필 지사가 아들의 폭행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했었는데 그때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잘못을 저지른 아들을 대신해 회초리를 맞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군에 아들을 보낸 아버지로서 모든 것은 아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저의 잘못입니다. 제 아들은 조사 결과에 따라 법으로 정해진 대로 응당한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올바르게 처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버지로서 저도 같이 벌을 받는 마음으로 반성하고 뉘우치겠습니다.
네, 남지사의 큰아들은 위장한 경찰 수사관에게 긴급 체포됐다고 하는데요. 자, 위장 수사를 한 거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남경필 씨 아들이 15일 날 필로폰 4g을 가지고 중국에서 이제 입국을 했다 그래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그 다음 날 16일 날 무슨 채팅 앱에다가 어느 여성에게 우리 같이 필로폰 투약할래 이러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여성은 필로폰을 하고 싶은 여성이 아니라 위장한 경찰이었던 거예요.
예.
이제 경찰이 그 다음 날 남경필 씨 아들의 자취방에서 필로폰 2g을 이제 압수를 했고 그리고 양성 반응을 확인했고요. 전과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남경필 지사는 지금 독일에 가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 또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 글 내용을 좀 보죠.
네, 아들과 관련된 악재가 재발했는데요.
네.
남경필 지사로서는 이 정치적인 생명에 큰 타격까지 입을 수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네.
이 가장 신속하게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소셜미디어인데요.
네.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군 복무 중 후임병을 폭행하는 죄를 지었던 큰아들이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경찰서에서 마약 관련이죠. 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렸고요. 바로 베를린 출장에서 귀국을 해서 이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겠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치인들은 이 성년이 된 아들 때문에 곤욕을 치를 때가 있는데 이번 경우 혹시 인터넷 여론은 혹시 남지사를 동정하는 그런 여론도 있습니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좀 매도하는 분위기입니까?
동정 여론이 그렇게 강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 한국 사회에서의 마약 범죄에 대한 예민성이 되게 큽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 남경필 지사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아들이 또 전력도 있기 때문에 군대 폭행.
네. 예.
그래서 이 정치적으로 상당한 타격, 치명적일 수도 있는 그런 일인 것 같고요. 사실 뭐 김무성 그 바른정, 그러니까 그 새누리당 전 대표 사위가 뭐 이제 마약 혐의로 구속됐다가 뭐 집행유예를 받은 적도 있었지만 그것과는 좀 이제 결이 다른 훨씬 심각한 상황인 것 같고요. 더 문제는 이제 바른정당이죠. 이혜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이제 금품수수 논란 속에 대표직을 사퇴했는데 여기서 바로 또 남경필 지사가 이런 아들 때문에 큰 문제에 봉착했기 때문에 바른정당이 과연 이제 자유한국당과 어떤 관계를 형성해 나갈지 이런 식의 정계 개편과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좀 큰 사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문제로서 뭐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급거 귀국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 바로 큰아들이 지난번에 군 복무 중에 후임병 폭행, 추행 이런 혐의로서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되었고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던 바로 그 아들이 또다시 이제 이를 그렇게 저질렀다.
네.
현재 그런 얘기입니다. 예.
네. 자, 그렇다면 2014년 3년 전이죠. 남경필 지사가 아들의 폭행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했었는데 그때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잘못을 저지른 아들을 대신해 회초리를 맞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군의 아들을 보낸 아버지로서 모든 것은 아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저의 잘못입니다. 제 아들은 조사 결과에 따라 법으로 정해진 대로 응당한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올바르게 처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버지로서 저도 같이 벌을 받는 마음으로 반성하고 뉘우치겠습니다.
네, 남지사의 큰아들은 위장한 경찰 수사관에게 긴급 체포됐다고 하는데요. 자, 위장 수사를 한 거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남경필 씨 아들이 15일 날 필로폰 4g을 가지고 중국에서 이제 입국을 했다 그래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그 다음 날
미디어인데요.
네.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군 복무 중 후임병을 폭행하는 죄를 지었던 큰아들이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경찰서에서 마약 관련이죠. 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렸고요. 바로 베를린 출장에서 귀국을 해서 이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겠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치인들은 이 성년이 된 아들 때문에 곤욕을 치를 때가 있는데 이번 경우 혹시 인터넷 여론은 혹시 남지사를 동정하는 그런 여론도 있습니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좀 매도하는 분위기입니까?
동정 여론이 그렇게 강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 한국 사회에서의 마약 범죄에 대한 예민성이 되게 큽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제목을 자식이 왼수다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자식이 왼수. 누구 얘기일까요? 네. 남경필 경기지사입니다. 남지사의 큰아들이 필로폰 투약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가 됐습니다. 지난번 군복무 때 후임병을 폭행했다. 그래서 무리를 믿고 남지사가 사과했던 아들이 있는데 바로 그 아들입니까? 같은 아이예요?
예, 문제가 된 게 이제 큰아들이라는 겁니다.
네.
전화를 둘째 아들이 했는데 그래서 결국 보니까 뭐 둘째 아들이 문제가 있었나 했는데 둘째 아들이 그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 예. 네. 아, 예.
형이 큰아들이죠. 큰아들이 지금 경찰에 체포됐다. 마약 뭐
6일 날 무슨 채팅 앱에다가 어느 여성에게 우리 같이 필로폰 투약할래 이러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여성은 필로폰을 하고 싶은 여성이 아니라 위장한 경찰이었던 거예요.
예.
이제 경찰이 그 다음 날 남경필 씨 아들의 자취방에서 필로폰 2g을 이제 압수를 했고 그리고 양성 반응을 확인했고요. 전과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남경필 지사는 지금 독일에 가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 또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 글 내용을 좀 보죠.
네, 아들과 관련된 악재가 재발했는데요.
네.
남경필 지사로서는 이 정치적인 생명에 큰 타격까지 입을 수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네.
이 가장 신속하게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소셜